올라가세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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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다시, 다시 올라가세요. 다시 올라가세요. 다시 올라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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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올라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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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자꾸, 자꾸, 영차, 영차. 어이구, 잘 가네. 어이구, 잘 가네. 자꾸, 어이구, 어이구, 잘 가네. 잘 자꾸, 자꾸 내려와야지. 그렇게 내려오지 말고. 잘 자꾸 내려와야지. 영차, 영차. 자꾸, 자꾸, 옳지. 자꾸, 자꾸 올라가세요. 자꾸 올라가세요. 자꾸, 자꾸 올라가야지. 재현아, 자꾸 올라가야지. 자꾸 올라가야지. 자꾸 올라가야지. 자꾸 올라가야지. 자꾸 올라가. 안 올라가? 자꾸 올라가야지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영차, 영차, 영차. 자꾸 올라가야지. 자꾸, 자꾸. 영차. 옳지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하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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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 똑바로 자꾸 돌아서서 잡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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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어. 자꾸, 옳지. 오, 자꾸, 자꾸 발 내리고, 발 내리고, 옳지. 하나, 둘, 셋. 내려오세요. 어이구, 잘하네. 예.